날려.
그러니까 법적 법적 뭔가를 하는 거 고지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여기는
일단 중국인을 만나봐. 왜냐면 중국인을 맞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허위사실이라고 얘기 안 해. <laughs>
그러네. 그러네.
그죠?
어, 그러네.
어, 중국인이 맞긴 맞나 봐.
아, 우리 집정 가간다. 체포하세요 빨리.
얘기 안 하고.
단속해요.
공격권이라고 얘기한 건 허위사실이래.
불법 예외가 없어요.
주정차 단속 좀 하세요. 뭐야 이건 또?
불법 주정차.
뭔 주정차야?
저기 왔네.
왜 왜 와? 제가?
단속 차량 왔네.
제가 왜 여기를 순찰을 돌아?
우리가 우리가 주정차 했어?
경찰이 불법을 했는데.
왜 경찰이 그냥 넘기면 되는 거 아닐까?
아니 설명을 해주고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경찰이 어딨어?
아주 친절해.
아니 제가요 방어도
자, 우리 우파 쪽이었으면 바로 수갑 채웠을 건데. 어?
미란다 원칙 고지하고.